데뷔한 엠블랙은 오인조 아이돌 그룹으로 지난 이천십 년 제십칠 회 대한민국 연예예술상에서 그룹 가수상을 수상한 바가 있습니다.
서 있으면 안 돼? 오, 우리 막 난리 났어. 대박. 아, 앞에 가서 어? 아, 진솔아.
네, 아, 잘생겼죠? 우리 엠블랙입니다. 네, 아주 이천구 년에 데뷔했는데 아주 벌써, 어, 대한민국 우리, 어, 아이돌 그룹을 이끌어가는 아주 뭐 대표적인 그룹으로 지금 각광받고 있고 십 대 가수상을 받았다는 것은 그만큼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 얘기인데, 자, 우선 수상 소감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우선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어, 훌륭하신 분들도 많은데 저희들에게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어, 조동원 대표님과 어, 저희 항상 정신적 지주이신 지훈이 형, 그리고 제이투 식구들, 부모님, 에이플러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, 그렇다면 엠블랙, 어, 노래 하나 해주셔야죠. 네.